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곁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 설교에 이어서 귀신 들린 거라사 사람을 고쳐주신 사건을 이 말씀을 함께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배를 타고 밤새 바다를 건너 갈릴리 동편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셨지요. 지난밤 바다를 건널 때 큰 풍랑이 일었지만 예수께서 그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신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셨을 때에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절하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혀서 전혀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고 광인이 되어버린 사람이었죠. 그는 무덤에 살고 있었는데 그 지역 무덤은 우리처럼 땅을 파서 묻는 무덤이 아니라 천연 동굴이나 또 굴을 파서 만든, 인공적으로 굴을 파서 만든 무덤이기 때문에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가 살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무덤이 죽은 자들을 위한 곳이지 산 사람을 위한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무덤에 거처하는 이 사람의 인생은 살았으나 죽은 것이나 진배 없는 그런 형편이었던 거죠. 귀신에 사로잡혀 난동을 부리는 그를 사람들이 쇠사슬로 묶고 쇠고랑을 채우고 해봤지만 모두가 소용이 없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의 힘이 어찌나 센지 쇠사슬과 그 쇠고랑을 깨트려, 깨트려 버렸다는 거죠. 누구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제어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에게 그는 언제 어디, 어디서 나타나 어, 난동을 부리고 또 사람들을 해치고 사고를 칠지 모르는 불안한 대상, 공포의 대상이었던 거죠. 그런 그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달려와서 절을 한 것인데 본문에 보면은 귀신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귀신이 예수님께 이렇게 소리쳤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귀신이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면서 자신과 상관이 없으시니 자기를 괴롭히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귀신이 이렇게 외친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귀신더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었거든요. 누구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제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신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귀신도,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이 귀신도 주님의 권세와 그 주님의 명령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저 주님께 자신을 괴롭히지 말아달라고 간청하는 것인데 그때 예수님이 이 귀신의 이름을 물으셨어요. 귀신은 자기의 이름이 군대라고 대답합니다. 본문 구 절 보십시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니이다.
귀신의 이름이 뭐라고요? 예, 헬라어 원어로 레기온이라고 합니다. 이 레기온은 로마 제국의 군단 하나를 지칭하는 군사 용어였습니다. 보통 한 육천 명 정도의 보병과 백이십 명 정도의 기병으로 구성된 하나의 군단, 아주 큰 군대를 말하는 거죠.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 앞에 들어가 있는 귀신은 하나가 아니었던 거예요. 군대처럼 많은 귀신이 이 한 사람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힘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이렇게 많은 군대 귀신이 사로잡고 있었으니 이 사람의 인생이 그 형편이 어떠했겠습니까? 철저하게 파괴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명령하셨고 예수님의 그 권세와 능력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이 군대 귀신이 그에게서 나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근처에 많은 돼지들이 있었고요. 귀신은 자기, 자신들이 그 돼지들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 허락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 나오죠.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예수님은 군대 귀신의 간구를 들어주셨어요. 군대 귀신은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거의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 속으로 들어갔고요. 그러자 돼지들이 미친 듯이 산비탈 아래로 내달았고 그 갈릴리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순식간에 모두가 몰사했다라는 것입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은 이제 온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심과 그 권능에 힘입어서 그의 인생이 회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돼지들이 한꺼번에 죽었으니 돼지를 맡아서 치고 있던 사람은 지금 난처해졌어요. 그 돼지 치던 사람, 사람들이 지역, 지역으로 마을로 내려가 주민들에게 사실을 알렸고 사람들이 어떻게 된 일인지 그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예수님이 계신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몰살당한 돼지의 주인들도 아주 다수가 포함되어 있었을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상황을 파악한 거라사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곳을 떠나달라고 간구하지요. 본문 십칠 절 보십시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말씀합니다. 아마도 이들은 자신들 재산의 손실, 즉 돼지들을 잃은 사실에 화가 난 동시에 예수님으로 인해서 또 다른 손실을 보지 않을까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에게는 귀신 들렸던 사람이 고침을 받아 인생을 되찾은 것에 대한 기쁨보다는 자기들 재산의 손실로 인한 아픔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고라사 사람들은 자기들의 동료였고 친구였던 사람이 이제 귀신에게서 벗어나 인생을 회복한 일을 기뻐하기보다는 자기들의 돼지를 잃은 일에 훨씬 마음이 쓰였고 또 분노했던 것 같아요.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저 친구가 귀신에게서 벗어난 것은 참 좋은 일이고 또 축하할 일인 거는 알겠는데, 그런데 내 돼지들은 어떡하냐고. 이런 거죠. 타인의 인생보다 나의 돼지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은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구했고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시기 위해 다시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귀신들, 어, 귀신 들렸다가 회복된 사람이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구해요. 본문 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했다고 나오지요. 네, 이곳을 떠나가시는 예수님과 자기도 함께 가기를 원했던 겁니다. 자기를 고쳐주신 예수님과 함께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간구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대신에 그에게 너 지, 너의 집으로 돌아가서 너희 가족들에게 지금 여기에서 있었던 일, 너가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은혜로 고침받은 이 일을 네가 경험한 주님의 은혜를 알려주라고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요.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에 대해 사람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그 데가볼리 지역을 다니면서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해 증거하였습니다. 그 지역의 전도자가 된 것이지요. 그리고 그를 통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듣게 된 많은 사람들이 모두가 놀라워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에 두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두 가지만 얘기할 거예요. 기도와 응답에 대해서 하나를 이야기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본문 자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기도와 응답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본문에는 예수님을 만난 이 세 부류가 모두 예수님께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간구했다, 간구했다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어요. 먼저 누가 예수님께 간구했습니까? 군대 귀신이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간구했고, 또 십이 절에 보면은 돼지떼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군대 귀신의 간구를 허락하셨습니다. 간구대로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있었던 그 일에 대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라사 사람들도 그 주민들도 예수님께 간구했는데 이들은 예수님께 어떤 간구를 합니까? 아, 이곳을 떠나달라고, 우리에게서 떠나달라는 간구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간구도 들어주셨어요. 그곳을 떠나시기 위해 곧 배에 오르셨지요. 세 번째는 누가 간구했느냐? 귀신 들렸다가 회복된 사람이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께 간구했지요. 십팔 절에 보면 자기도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간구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간구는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군대 귀신의 간구도 들어주시고 또 거라사 사람들의 돼지들의 주인들의 그 간구도 들어주셨는데 정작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신, 고쳐주신 그 사람의 간구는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자들의 간구는 허락된 반면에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신 사람의 간구는 허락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간구가 허락되었다고, 우리의 기도가 허락되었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며 또 우리의 기도가 허락받지 않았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진노하심으로 허락하시는 간구가 있는가 하면 주님이 사랑으로 거절하시는 간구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우리가 바라는 것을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좋으리라, 좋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건 우리 생각일 뿐 정말 우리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는 주님이 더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익하거나 혹은 해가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죠. 그래서 만일 우리의 간구가 잘못된 것이라고 한다면 허락되지 않는 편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고 좋은 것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이 거절하시는, 거절도 응답인데 거절하시는 것이 더 복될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군대 귀신의 간구를 허락하시고 거라사 사람들의 간구도 허락하셨는데 예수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의 간구는 허락하시지 않으면서 집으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음? 내가 받은 그 은혜에 대해 증거하라고 하신 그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그렇게 그 지방에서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증거하는 복음 전파자가 되는 것이 지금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는 것보다 그에게 더 합당하고 유익한 일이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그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겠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보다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배에 오르는 것이 더 좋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이곳에 남는 일이 더 좋은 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지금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더 좋은 일일 수 있으나 어떤 사람에게는 여기 남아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더 적절한 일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더 좋은 일이고 필요한 일인지, 지금 어떤 것이 더 합당한 것인지 상황에 따라, 그리고 그 시기에 따라, 그리고 사람에 따라 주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죠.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은 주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그래서 누구에게는 주셨는데 나에게는 안 주셨다면 안 주시는 것이 지금 나에게는 더 적절하고 필요한 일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되는, 또 기도하는 우리가 가져야 할 기도의 자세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고 주님의 말씀을 또 주님이 응답하시는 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배에 오르라고 하면 오르고 남으라고 하면 남아야 하는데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적절하고 유익한 일이라 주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또 부탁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거라사 사람들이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했던 그들의 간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간구하는 것이죠. 자기들 재산의 손실에 화가 나 있고 또 어떤 피해를 더 입을지 몰라 걱정해서 예수님에게 떠나달라고 간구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이 바라는 대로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떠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잘 됐다, 참 좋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신 것이 그들에게 유익하고 복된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사실 그들은 이렇게 간구했어야 해요. 주님, 우리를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자기들의 죽어버린 물속에 빠져버린 그 돼지들을 보고 주님더러 떠나달라 할 것이 아니라 군대 귀신에서 해방된 그 동료를 보고 주님에게 떠나지 말아달라 구했어야 맞는 겁니다. 그랬다면 주님께서 그곳에서 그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은혜를 더 많이 베풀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때에 단지 내가 이것을 바라기 때문에 기도하고 주님께 구하고 하는 것 좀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다윗이 자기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간구했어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옵소서. 왜 그래요? 지금 나에게는 주님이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나에게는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나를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나를, 나를 떠나게 하지 마십시오. 거라사 사람들에게 지금 돼지가 필요한가요? 예수님이 필요한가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들 생각에는 자기들에겐 예수님이 아니라 돼지들이 필요했던 거죠. 죽은 돼지들 때문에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구원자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이 같은 반응은 거라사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세상 많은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에 대해 갖고 있는 태도예요. 내가 바라는 것을 주지 않는다면, 또 나에게 손해가 된다면, 아, 주님, 떠나주십시오. 이런 태도죠. 여러분, 나의 간구가 허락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허락되지 않는 것이 유익하거나 지금 당장이 아닌 더 좋은 시기에 허락하시거나 아니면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시기 위한 주님의 응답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하시든지 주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든지 감사함으로 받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군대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인생을 구원해 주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말이죠. 마가복음이 처음 시작되면서 선포하고 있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는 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귀신을 내어 쫓으신 이 사건은 바로 앞에 나오는 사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사건과 함께 우리가 읽을 때에 더 깊은 의미를 우리가 포착할 수가 있어요.
즉 사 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사건과 오 장에 넘어오면서 있는 군대 귀신을 심판하신 사건을 우리는 하나로 연결시켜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 초대교, 초대, 초대교회와 성도들은 로마 제국의 박해를 받고 있었어요. 그 시기가 베드로가 순교한 때와도 얼추 비슷한 것으로, 어, 비슷한 때로 이제 추정이 되는데요. 로마 제국의 박해는 당시 교회와 성도들을 불안과 근심 그리고 두려움 속에 에, 빠뜨렸을 것입니다. 박해로 인해 움츠러든 그 성도들이 오늘 마가복음을 읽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에 특별히 그들에게 눈에 띄는 단어 하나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인 레기온이라고 하는 단어지요. 이 당시 레기온이라고 하는 단어가 지칭하는 것은 너무도 분명한데 뭐냐 하면 로마의 군대를 의미하는 겁니다. 로마의 군대. 당시 로마는 군대의 그 막강한 힘으로 지중해 연안의 많은 나라와 민족을 정복하고 굴복시켜서 이루어낸 제국입니다. 정복한 많은 식민지에 파견된 로마의 군대는 식민지 원주민들이 감히 딴 마음을 품지 못하게 굴복시키는 제국의 실질적인 힘이었습니다. 식민지 주민들로서는 로마의 그 군대를 보면 두려움에 떨게 되죠. 그래서 본문을 읽었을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귀신의 레기온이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무엇을 연상하게 되냐면 바로 교회와 성도를 박해하고 있는 이 로마 제국의 강력한 힘을 그들의, 에, 그들은 떠올렸을 거예요. 본문에 보면은 군대 귀신의 힘이 너무 강력해서 그 누구도 제어할 수 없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레기온으로 상징되는 로마의 힘이 그런 거예요. 세상 모든 나라들이 다 굴복했어요. 어떤 힘으로도 당해낼 수 없을 만큼 강력하고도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레기온. 그런데 아무도 제어할 수 없던 그 군대 귀신이, 그 레기온이 예수님 앞에서 꼼짝 못하고 내쫓겨서 돼지떼에 들어갔다가 결국 바다에 빠져 다 몰사했습니다. 이 사건이 무엇을 그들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겠습니까? 지금 교회와 성도를 박해하고 있는 이 로마의 힘이 아무리 강력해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 앞에서는 굴복할 수밖에 없으며 주님은 우리 성도들을 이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갖게 해주는 말씀인 거죠. 위로가 되는 말씀인 거예요. 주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앞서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일, 또 이어지는 군대 귀신을 물에 빠뜨려 심판하신 일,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옛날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넜던 사건을 떠올렸을 겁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 앞에 홍해가 있지요. 애굽의 군대가 바짝 뒤에서 추격해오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 홍해를 갈라지게 하셔서 백성들이 육지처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추격하던 그 애굽의 군사들이 홍해를 건너올 때 하나님은 다시 그 홍해 바다를 합쳐지게 하셔서 그 애굽의 군대를 모두 바다에 빠져 몰사시켰어요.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는 기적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고 애굽 군대를 그 바다에 수장시킨 것처럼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의 거친 풍랑을 잔잔하게 하셔서 제자들이 무사히 바다를 건너게 하셨고 또 그 강력한 군대 귀신 레기온을 그 바다에 빠져 수장시키신 것입니다. 두 이야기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성도들은 우리가 믿는 주님의 권능이 모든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과 소망을 얻게 해주는 것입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이 제어할 수 없었던 그 강력한 귀신 레기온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처럼 또 교회와 성도 역시 박해하고 박해하고 파괴하는 그 로마의 강력한 레기온으로부터 주님의 구원하심을 받을 것임을 믿고 소망하게 해주는 것이죠. 그들의 소망처럼 로마 제국은 망했으나 주의 복음과 교회는 살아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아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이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거라사 사람을 괴롭혔던 그 레기온처럼 교회와 성도를 박해했던 로마의 레기온처럼 오늘날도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성도의 삶을 괴롭히고 파괴하려는 레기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누가 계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거라사인에게서 레기온을 내쫓으시고 로마의 레기온으로부터 교회와 성, 성도들을 지켜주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승리를 확신하는 담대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의 사건을 통해 오늘은 기도와 응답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최선의 것을 허락하시는 주님, 우리를 환난에서 도우시고 건져주시는 권능, 권능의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성도 여러분의 삶에, 우리 감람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시련과 환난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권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